쿠팡에서 꼭 써봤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로만 MZ샷 이런 거 유행이잖아요. 후면으로 찍는 거. 좀 another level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예요. 필수템으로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거 진짜 나 요즘 이거만 먹잖아. 입에서 녹아. 안녕, 웨아스 여러분, 웨이입니다. 네, 오늘은 또 오랜만에 돌아온 쿠팡 추천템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주 사는 거랑 또 그다음에 저희 언니가 자주 사는 거까지 해가지고 모아 모아서 왔거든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여러분 이거 보신 적 있어요? 모니터, 아이폰 후면 카메라 모니터예요. 제가 이거를 원래 인스타 광고로 봤어요. 근데 거기서는 9만 얼마였어. 근데 제가 이거를 쿠팡에서 엄청 찾아가지고 리뷰 좋은 걸로 해서 5만 원대에 샀어요. 보통 우리 아이폰 전면 카메라 있고 후면 카메라가 있잖아요. 근데 후면 카메라가 전면보다 화질이 더 좋은 거 아시죠? 찍으려고 하는데 안 보이잖아. 그래서 여기다 붙일 수 있는 거예요. 전화를 키면은 이렇게 모니터가 되는 거예요. 내가 후면에 어떻게 나오는지를 이렇게 찍으면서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리모컨까지 있고. 근데 저는 사실 이것까지는 굳이 안 써봤는데 요즘 또 그리고 항공샷, MZ샷 이런 거 유행이잖아요. 후면으로 찍는 거. 그때 이거 있으면 좋지 않을까. 솔직한 후기 결과 모니터가 이 후면 카메라 있는 그대로의 화면을 보여주진 않아요. 살짝 눌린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내가 어떤 앵글로 나오는지 정도, 앵글이 벗어나지 않았다 이런 느낌이다 정도까지는 확인할 수 있는데 그래도 물건 촬영하거나 요리하시거나 그런 분들한테도 엄청 유용할 것 같아서 추천입니다. 두 번째로 이거는 엔트로피 눈썹 염색인데요. 눈썹 염색을 쿠팡에서 다른 것도 산 적이 있는데 얘가 제일 편해요. 염색을 하려면 원래 그 산화제 뭐 중화제 뭐 섞어가지고 하잖아. 무조건 섞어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하나 붓고 막 남아가지고 막 테이프로 감싸대고 이런 게 없어. 그냥 딱 요거 하나만 붓고 섞는 것도 이걸로 섞으면 되고 다른 데는 이런 게 없어서 종이컵을 따로 준비해야 된다던가 면봉을 따로 내가 준비해야 된다던가 그랬어요. 근데 얘는 준비할 게 없고 딱 요렇게만 딱 구성이 돼 있어서 이런 것도 뭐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 쓸 수가 있고 그리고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눈썹 염색은 자주 해줘야 되잖아요. 한두 달에 한 번씩 해줘야 되는데 얘가 정말 구성이 딱 깔끔하게 있어서 좋더라고요. 색깔도 여름에는 좀 밝은 거 해도 괜찮고 이거는 되게 자연스러운 브라운으로 돼요. 조금 강해 보이는 인상을 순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고 예쁜 눈을 더 강조되게 보일 수도 있고 해서 눈썹 염색을 아이돌분들이나 연예분들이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이걸 하면 머리 뿌여본 것처럼 좀 정갈해지는 게 있어요. 얼태기 때 눈썹 염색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콩알 치약인데요. 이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추천을 한 적이 있는데 저도 이거를 다른 연예인분이 소개를 해줘가지고 저도 따라 샀는데 아주 만족하는 아이예요. 정말 텁텁한 게 하나도 없고 입냄새 이런 거 아예 사라지게 하는, 지금까지 치약과는 확실히 다른 느낌인 게 느껴질 거예요. 지금까지 치약은 약간 박하? 민트 향이 좀 나면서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느낌이 아예 없고 좀 another level이에요. 진짜 이만큼만, 그래서 콩알 치약인가 봐. 진짜 이만큼만 짜서 쓰면 되는 거거든요. 굉장히 세. 그래서 거품도 되게 잘 나고 얘는 한 번 사면 오래 살 수 있어서 가성비적으로도 좋은 것 같고 얘를 사면 조그마한 것도 같이 와요. 여행용으로도 가져갈 수 있고 얘가 얼마냐면 38,000원이네요. 금액이 완전 싼 건 아닌데 그만큼 오래 쓰니까 진짜 이만큼만 이 새끼 손톱만큼만 쓰면 돼요. 그런 거 생각했을 땐 금액도 괜찮은 것 같고 확실히 달라요. 써봤죠?
근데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은 게 저는 약간 헛구역질이 나오고
그래? 좀 역한, 그러니까 불소 느낌이 조금 있어. 확실히 그만큼 강력하긴 해. 근데 그만큼 텁텁한 게 아예 없고 진짜 입냄새가 좀 고민이신 분들은 이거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평생 이것만 쓸 것 같을 정도로 되게 마음에 듭니다. 그다음에 저속노화 빨대라고 <laughs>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어요? 이거거든요. 저는 빨대를 정말 많이 써요. 왜냐면 탄산수도 많이 먹고 애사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많이 먹거든요. 그러니까 식초 탄산수를 많이 먹는데 왜 빨대를 이용해야 되냐면 치아를 부식시킬 수가 있대요. 아무래도 산성이 있기 때문에 충치 발생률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대로 이제 먹는데 빨대로 이렇게 먹다 보면 이렇게 하면은 여기 인중이 길어지고 입술 주름이 생기고 윗니가 튀어나와서 약간 쥐상처럼 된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근데 약간 맞는 것 같은 거야. 그렇게 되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걸 찾았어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예요. 내가 항상 여기를 늘리잖아. 근데 늘리지 않고 이렇게 오므리지 않아도 되고 정말 이렇게 우아하게 <laughs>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편해요. 이렇게 먹으면서 이렇게 기댈 수 있다? 기댈 수도 있어서 되게 편하고 그나마 좀 귀찮은 게 있다면 마개가 있어. 이 마개를 잃어버릴까 봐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항상 씻고 나서 물기를 다 닦고 이렇게 그냥 살짝 꽂아 넣어서 이렇게 보관을 해두는데 굉장히 크고 이래서 잃어버릴 <laughs> 일도 없고 일반 스트로도 유리로 쓰려고 해요. 걔네도 은근히 잘 없어진다? 젓가락 없어지듯이. 근데 얘는 한 번도 잃어버리지 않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추천해줄 폰은 여름에 엄청 초파리가 많이 생기잖아요. 한 번 생기면 이거 진짜 끝도 없이 생기는 거 알죠, 여러분? 아직도 초파리가 집에 좀 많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완전 추천드려요. 저도 예전에 초파리 때문에 고생이 많아서 막 뿌리는 것도 제가 옛날에 한번 추천해드린 적도 있고 한데 직접적으로 얘네를 그냥 아예 다 죽여주는 거라서 초파리 트랩 디자인이 다 너무 촌스럽잖아요. 그중에 제일 무난한 걸로 이제 샀는데 설치를 하자마자 3마리가 와서 붙더니 접착력이 완전 대박이어가지고 초파리가 그냥 스치기만 해도 붙어요. 좀 징그러울 수 있는데 대신에 그만큼 강력한 만큼 손이나 물건에 붙으면 답이 없어서 되게 꺼낼 때 조심스럽게 꺼내야 되고 초파리는 진짜 여름에 늘 항상 <laughs> 고민인데 요거 하나로 진짜 완전 때를 잡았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나드 샴푸 요거는 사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거 괜찮아. 왜냐면 저는 원래 따로 쓰는 브랜드들이 몇 개 있었는데 갑자기 급해가지고 산 건데 생각보다 이게 냄새도 되게 좋고 거품도 되게 잘 나가지고 무난하게 쓰기 되게 좋더라고요. 두 개에 21,900원인데 PD 동생도 요거를 쓰고 있대요. 저희 둘 다 머리도 길고 숱도 엄청 많은 사람들인데 저희가 완전 잘 쓰고 있으니까.
저는 나드 거 샴푸, 린스, 바디, 폼 클렌징 다 쓰거든요.
아, 그래? 왜 향이 좋아서?
근데 아니 무난하고 일단 전 패키지가 사실 예뻐서 샀어요.
맞아. 패키지 예쁜 것 같아. 갈색 좀 고급진 것 같고 나는 향이 되게 무난해서 또 좋은 것 같아.
맞아.
그다음에 이제 바세린. 바세린도 쿠팡에서 팔더라고요. 바세린은 저도 잊고 살았는데 얼마 전에 언니가 버즘이 엄청 핀 거예요. 다른 걸로 해서 절대 안 되다가 바세린 바르고 싹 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건조한 부분 있잖아요. 아니 입술이 트거나 이럴 때 바세린을 바르면 그 부분이 진짜 확실히 한 번에 싹 나요. 솔지는 어떨 어땠어?
저는 입술을 뜯는 버릇이 있어서 밤에 엄청 듬뿍 올려놓고 자고 큐티클에도 바르고 속눈썹에도 바르고 엄청 많이 하죠.
큐티클에도 바르고. 엄청 이거는 좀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조그맣게 잘 나와요. 저는 크면은 너무 많이 남고 막 먼지 묻고 그래서 버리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조그만한 게 쿠팡에 잘 나오니까 이것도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아까 허리찜질 요건데 처음에 언니가 쿠팡에서 쓰고 너무 괜찮다면서 저도 선물로 줬어요. 상자가 이렇게 와가지고 이거 선물하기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를 하면은 따뜻하게 되고 냉장고에 1시간 정도 넣으면 또 차갑게도 되고 그래서 둘 다 가능해서 좋은데 저는 생리통이 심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도 그냥 다 안 하게 되고 막 너무 아프니까. 근데 얘를 따뜻하게 해서 했을 때 이번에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생리통이 심하신 분들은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써보셔라. <laughs> 오래가요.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이것도 추천에 넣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먹을 거로 넘어가 볼까요? 먹을 거 하면 또 빠질 수 없잖아요. 처음 추천할 거는 바로 짜잔, 두부 스낵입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한번 추천한 적 있었죠? 딱 보기에 그냥 별로일 것 같잖아. 되게 고소하고 은근히 맛있어요. 오븐에 구워서 기름이 없어서 다이어트용에 되게 좋고 국내산 쌀가루, 그다음에 아몬드, 두부 이런 게 있어서 단백질을 보충하기에 되게 좋아요. 여러분 단백질 보충하는 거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 식이섬유가 있어서 소화에도 되게 좋고 저도 요즘 최근에 과자에 너무 막 미쳐있다가 이건 좀 안 될 것 같다 해가지고 다시 이런 대체제로 찾고 있는데 그중에 저는 얘를 제일 추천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거 먼저 추천드리고요. 백미당 아이스크림 혹시 들어보셨어요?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유기농 우유로 만든 아이스크림이에요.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서 먹기 시작했는데 미니 컵으로 나와가지고 퍼서 먹는 거는 아무래도 좀 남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남으면 약간 그 녹은 거 다시 해서 그 약간 재질 변하는 거 알죠? 그게 싫은데 얘는 이렇게 딱 미니 컵으로 나와서 안 남기고 먹기 되게 좋아요. 이거 한번 먹으면 진짜 중독돼가지고 은근히 약간 유기농 우유만의 고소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거 말고 이제 모나카로 된 그게 있어요. 바삭바삭한 모나카 과자 안에 있는 그거가 있어요. 근데 원래는 사실 그거를 먼저 먹었는데 누구나 다 먹어가지고 지금 없어. <laughs> 얘가 저는 진짜 맛있어요. 그 모나카랑 같이 먹는 그 맛이 진짜 맛있고 저는 요거랑 모나카 둘 다를 꼭 시켜서 먹습니다. 아이스크림도 좀 질리는 거 알죠? 근데 요즘은 이거에 푹 빠져서 아주 만족감을 느끼고 있어요. 건강하게 디저트를 즐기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유기농 ABC 주스 요것도 저는 항상 정기적으로 시켜요. 요거를 시킬 때도 있고 여에스더님 거 시킬 때도 있고 하는데 그냥 ABC 주스 시켜가지고 유기농 약간 갈증 날 때나 이럴 때 빨아서 먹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현대인들은 과일 같은 거 챙겨 먹기 특히 자취러들은 힘들잖아요. 유기농 당근, 뭐 유기농 사과, 비트 이런 좋은 거를 다 착즙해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이런 거라도 시켜서 집에서 갈증 날 때라도 괜히 이상한 음료수 제로콜라 이런 거 먹지 말고 계속 이런 거라도 이렇게 먹어줘야 확실히 대사가 원활해지고 어쨌든 식이섬유잖아요. 얼굴 색도 좋아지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우리 여스들 꼭 시켜서 먹었으면 좋겠어서 집에 놔두고 먹게 되니까 과일 좀 안 챙겨 드시는 분들, 나는 좀 영양소를 골고루 안 먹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필수템으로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과일을 엄청 챙겨 먹는 스타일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요즘 엄청 빠진 과일이 하나 있어요. 바로 제프리 유기농 썬 골드 키위예요. 이거 진짜 나 요즘 이거만 먹잖아. 와, 미친 듯이 챙겨 먹게 될 정도로 괜찮아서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껍질도 되게 쉽게 까지고 입에서 녹아. 정말 진짜 정말 너무 맛있어. 저는 차가운 걸 먹는 걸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딸기 이런 것도 생각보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아, 그냥 딱 좋아요. 과일 유목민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저처럼. 저는 아예 이제 모든 과일 다 제치고 얘가 1등으로 올라왔어요. 근데 나는 과일을 좋아하는 여자가 됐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거 제발 좀 먹어봤으면 좋겠어. 다 먹어봐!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쿠팡 추천템 슈르륵 해봤는데요. 솔직히 우리 요즘 쿠팡 없이 못 살잖아요. <laughs> 정말 많이 시켰더라고요. 그중에서도 완전 강추하는 것들만 추려서 오늘 찍은 건데 여러분들도 저한테 추천해주실 만한 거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전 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